인스타 삼백육십 고투 가지고 어, 멋있는 작품 사진 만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고성의 띠어만이라는 민박집에 왔거든요. 여기서 사진을 촬-, 촬영하는데 어, 인스타 삼백육십 고투를 일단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전경이 와이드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무 사이에다가 집어넣다든지 낙엽 사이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다든지 이렇게 찍어도 좋은 사진을 만들지만 이 사진보다는 좀 더 멋있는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하단에 꽃밭이 있더라고요. 예, 꽃밭을 이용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고투를 하단으로 내린 다음에 이렇게 촬영하게 되면 꽃 속에 민박집이 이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 빨간 꽃 쪽에도 예, 꽃이 이렇게 살짝 우측편에 나올 수 있게 좌측과 우측에 집어넣어 주고요. 흰 꽃 사이에도 이렇게 꽃과 꽃 사이에 민박이 들어갈 수 있게 구도를 잡아줍니다. 이쁘죠? 이런 식으로 촬영하게 되면 이렇게 민박집이 아주 멋진 사진으로 표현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성의 띠오만이라는 민박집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이 사진을 좀 멋지게 한번 찍는 팁을 한번 제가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는, 음, 에스엘알도 있지만 인스타 삼백육십 고투를 이용해서 촬영하겠는데, 하단에 이렇게 꽃밭이 있어요. 꽃밭이 있으면 하단 쪽에 인스타 삼백육십 고투를 집어넣고 꽃이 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그런 화각을 만들어줘서 좋은 위치에 화각을 찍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멋진 띠오만 민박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